보이지 않아 아직도 보이지 않아 아직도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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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아.
안 보고 몇 개까지 가능해요?
제가 고인으로 33개까지 해봤습니다.
와우. 시작.
예, 지금 다 외웠어요. 외우는데 되게 힘들어서 40분 정도 이제 쓰고 20분 정도는 이제 맞추는데 시간을 제가 쓰고 있어요.
우와! 우와!
올해 그 2월 달에 열린 필리핀 대회가 있거든요. 33개로 58분 1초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신기록을 세웠어요.
2017년도에 12개 맞춘 게 이제 가장 좋은 기록이었거든요. 근데 이동재 선수가 2018년도부터 요 블라인드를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이제 33개까지 맞췄는데 당분간은 깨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동재 선수가 깨지 않으면, 깨지 않으면.
이 큐브는 사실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분해를 해보면
어.
한 면당 한 색깔이 가지고 있는 축이에요. 실제로는 12개, 8개니까 20개만 외우시면 돼요. 저는 윗면 흰색, 앞면 초록색 이렇게 축을 정했으면은 여기를 흰색으로 맞춰야 되고 여기를 초록색으로 맞춰야 되는 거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흰색, 파랑, 빨강 조각 있잖아요. 요거를 여기로 보내야 맞는데 이제 이 자리 이름은 여기 니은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니은이라고 외우는 거예요. 큐브 한 개당 보통 평균적으로 10개 단어가 나와요. 케이크랑 큐브가 나왔는데 케이크를 이제 밑에 두고 큐브를 케이크 위에 던져버리는 그런 상상을 하고 이제 하늘 구름에서 볼이 떨어지는 그런 상상을 하고,
더 이상 가질 수 없겠어요.
블라인드 큐브는 언제부터 한 거예요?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게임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거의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게임 생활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이제 남들보다 잘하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이거 한번 1등 한번 해보자. 이분이 그 1시간 만에 60개 도전해서 59개에 성공한 그램이라는 사람인데요. 제가 아직 실력이 조금 부족해서 1시간에는 조금 불가능하고요. 시간만 더 주신다면 100개 정도는 가능합니다.
시작.
외우다 보면은 포기하고 싶고 약간 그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이제 하고 나면 또 이제 되게 개운하고 성취감 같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할게요.
네.
눈을 가리고 맞추는 거는 끝까지 이제 자기 자신을 믿고 가야 되거든요. 긴장을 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단어 한 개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예.
어? 아, 너무 아깝다. 98개도 엄청 대단한 거예요. <laughs> 진짜로.
네. 다음에는 100개 해서 100개 다 성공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